만약 당신의 내면에서 당신은 그림을 그릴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목소리가 들려와도 그냥 계속해서 그림을 그려라. 그 목소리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될 것이다. 당신은 자신을 믿어야 한다. 스스로를 의심하는 마음으로 인해 당신이 꿈을 꾸는 일에 방해를 받아서는 안 된다. 반 고흐는 평생 동안 자기를 의심하는 자기회의와 정신건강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것이 예술에 대한 열정을 추구하는 것을 멈추게 하지는 않았다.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을 때에도 계속 그림을 그렸다. 그리고 마침내 사람들은 작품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인식하기 시작하였다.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예술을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방해하는 유일한 것은 스스로에 대한 의심이다.